아, PC방 갈 이유가 없다. 그래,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PC방 보상도 좀 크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 원기님한테 좀 얘기를 해가지고 원기님 또 이제 던파 유저분들을 위해서 보상을 또 얹어주신다고.
음.
대원기님이. 예, 어, 대원기 나오네요. 예, 그래서 얹어주신다 해가지고 이따가 연결을 할 건데요.
음.
아, 그리고 우리 그 원기님께서 넣어주신 그 보상, 그거는 몇, 언제 들어가죠?
음.
어디 들어가죠?
그거 이십 시간에 몇 시간이죠?
사십 시간 아닌가?
보상 사십 시간, 예, 사십 시간에 이제 그, 아, 그 아바타.
사십 시간. 그렇지, 사십 시간 들어가요.
예.
예, 오케이. 그거 들어간, 아바타 들어가지.
네네네.
그게 뭐, 저기 코스튬.
네, 코스튬 아바타.
예, 예, 그런 거예요.
네.
어, 예, 오셨어요.
어, 웡, 웡하.
아, 어.
<laughs>
<laughs> 예, 우리 대원기님께서 또 우리 던파 생일이라고 또 인사 한번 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셨고요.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같이 모여서 하려고 그랬는데 일 년 전처럼 태풍이 와가지고 이렇게 전화 연결을, 영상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원기님께서 한번 저기 우리 던파 유저분들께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메이플스토리 총괄 디렉터 강호기입니다. 저희, 어, 제가 일 년 만에 이렇게, 어, 던파 모험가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우선 이제 던파의 열여덟 번째 생일을 네, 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작년처럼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케이크, 케이크를 자를 수 있으면 참 또 재밌는 장면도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살짝 아쉽긴
음, 네, 드려야 돼.
네.
하더라고요. 네, 작년에 재밌는 짤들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 재밌게 많이 봤었는데 좀 아쉽기도 하고 그렇긴 합니다.
네, 아. 네.
네, 그래도 아, 태풍만 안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하네요.
네.
네.
네. 아니, 원기님 채팅 보니까 이 케이크를 못 먹어서 아쉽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근데 작년에 비해서 케이크가 많이 작아진 것 같아요.
아, 이게 급하게 공수한 케이크거든요. 이게, 예, 말차 케이크입니다.
네, 뭐 제주 특산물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게 만나가지고 우리 같이 먹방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참 아쉽고요.
네, 네,
그리고 요번에 선물, 그 PC방 선물 얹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특별히 저희가 새로 제작해서 꿈의 항해 세-, 세트라고 하나 새로 제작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약간 푸른빛의 세트고 저희가 이미지를 드리긴 했는데 보여주실 수는 없죠, 지금은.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지금 아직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좀.
음, 네네.
<laughs> 네.
네, 아마 이제 PC방 이벤트 시작하면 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예, 예.
네, 아쉽긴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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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네.
어, 아, 그리고 뭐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사실은 만나서 이렇게 하면 정말 좋았을 건데 제가 못 만나게 돼서 좀 아쉬워서 네, 좀 죄송한 마음에 이번에 PC방이벤트 할 때 좀 더 힘을 내시라고 아이템을 하나 더 지원을 해드릴까 싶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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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오, 진짜요?
오,
이게 그릇이
아, 역시 대원기님은 다르시네. 그,
네.
다른, 네, 그릇이 다른 남자.
네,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이번에 하이퍼버닝하고 이제 많은 용사님들이 이제 오셨는데 조금 더 즐기시라고 이제 테라버닝 부스터를 같이 좀 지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오.
그래서 테라버닝
오,
오.
부스터도 원하시는 대로 뭐 적당한, 적당한 시간에 얹으, 얹으셔서 좀 뭐 사용해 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거는 그냥 뭐 이렇게 쿠폰식으로 이렇게 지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쿠폰식으로 네, 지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어, 일단 내일이긴 한데, 어, 바- 바로 해야죠, 뭐.
오, 아니, 오, 예, 그치.
네, 저희 뭐
이게 어디야?
예, 바로 해야지.
테라버닝 부스터는 바로 쿠폰
네.
예.
발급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유, 고맙습니다.
음,
테라버닝까지 이렇게 얹어주시고, 예.
어우,
네. 그래서 뭐 던파, 던파 용사님들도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메이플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네. 네. 던파는 이제 모험가라고 부릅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메이플은 용사입니까?
아, 메이플
네,
네.
용사님과 네, 던파 모험가님들.
용사님.
네. 어쨌든 이게 우리 넥슨 가족끼리 같이 해가지고 저희 던파가 지금 그 PC방 차트에서 차트 아웃 돼 있는데 다시 영차 영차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그리고 그 아까 장패드 이미지 예쁘던데 저는 뭐 어떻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오!
피씨방 <laughs>
백이십 시간 돌리시면 되는데요.
아, 근데 직원은 안 주신다고 아까 해가지고.
아, 원기님은 드려야죠.
네오플 직원은 안 준다는, 예.
아, 그치, 그치. 원,
아, 넥슨 직원은 가능한가요? 아, 넥슨 직원도 다 안 되죠, 사실.
다 안 되긴 하는데, 킹 원기는 여기 채팅
네.
사비로 어떻게?
사심이 이렇게 있다고. 네, 그거는 이제 제 사비로 사서라도 드리겠습니다.
네, 넥슨 직원, 네, 사실 이런 거 PC방이벤트 하면 네오플 직원뿐만 아니라 넥슨 전사 직원이 다 저희가 다 걸러내긴 하잖아요, 사실.
그쵸, 그쵸.
오,
걸러내죠.
네.
왜냐면 직원분들은, 그래서 직원분들이 좀 불만이 있죠. 이게 역차별 아니냐, 뭐 이를테면, 뭐, 메이플 직원이 아닌데도 나도 못 받냐.
네, 그렇죠. <laughs> 네. 어, 못 봤죠.
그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저희도 이번에 장패드 이벤트 했는데 약간 사내에서 조금씩 이제 예, 아우성이 좀 있었죠.
네. 네. 네.
음,
저희도 아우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네. 아, 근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미지가. 네, 저도 갖고 싶을 만큼.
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저 혹시 취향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저기 이 캐릭터, 캐릭터 중에 어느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아, 취향이요? 네. 저는 여마법사.
그, 한번 띄워줄 수 있나요?
장패드.
장패드. 또 원기님의 또 취향을 요새 뭐 약간 엠비티아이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네, 취향을 또 이상형 월드컵을 하는 거죠.
네, 유튜브가 살짝 delay가 생긴데 저는 던파 캐릭터 중에서는 여마법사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네. 어,
아,
아,
네.
확실,
역시
역시.
확실하시.
원기님 솔직하시네요.
근본.
아, 저는 네, 취향은 항상 일정합니다.
네, 근본.
그냥 제일 예쁜 캐릭터.
<laughs> 아, 채팅창이 지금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어. <laughs> 아유, 아주 원기님, 네, 네.
네. 메이플에서도 여, 여블래스터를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블래스터를.
어.
어,
네, 다른 이유도 없고, 네, 뭐 예뻐서 좋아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역시 이게,
원만님도 좀 더 솔직하시, 솔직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네, 여튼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근데 이게 너무 저희가 받기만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뭐 마침 십팔 주년 이렇게 생일이라서 이렇게 받았는데 언제 한번 저희도 한번 이렇게 지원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때를 기다리면서 저도 내일 저희도 이제 패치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좀 준비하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메이플 유저들 또 기다리고 계실 텐데 저희가 너무 오래 붙잡고 계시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원기님 감사드리고 화이팅입니다.
네, 네, 던파 열여덟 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모험가님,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아, 네, 이렇게 또 원기님하고. 아, 근데 원기님이 진짜 그릇이 다르신 분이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굉장히 어, 저희 쪽에 괜찮은 조건인 게 쿠폰을 지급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어, 본인까지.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받아서 이거를 뭐 팔 수도 있나요? 예를 들어서 그냥 난 메이플 안 한다 뭐 이러면,
음, 뭐, 하, 하기 나름?
그러니까 뭐 메이플을 할 수도 있고 뭐 메이플을 안 한다 나 그러면은 그냥 뭐 할 수도 있고 뭐 여튼 굉장히 좋은 건데 일단 저희가 이제 십팔 주년 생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원기님께서 이렇게 좀 얹어 주신 것 같아요.
네, 뭐, 예, 예, 예.
예, 그래서 다음에는 저희가 넥슨 패밀리니까 또 이렇게 도와드리고, 예, 하는 거죠. 던파 기념인데 왜 메이플, 그러니까 아, 그, 아, 대단한 게 아니다. 어, 근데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더 이렇게 얹어지는 거라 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합니다.